공통 부분이 있는 식의 인수분해 해볼 건데 공통 부분이 있을 때는 치환하면 돼. 치환. 치환을 해서 문자를 하나로 만들어주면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인수분해 공식이 되거든. 1번부터 해볼게. 자, 이 식에서는 a제곱 더하기 3a가 공통 부분으로 보이지? 그러면 이 부분을 대문자 a로 치환했다고 해보자. 그럼 1번식은 어떻게 되냐면 a-2, a 더하기 4, 마이너스 27로 쓸 수가 있지. 인수분해 하라고 했으니까 곱셈으로만 연결이 돼야 돼. 그럼 우선 이 식을 전개해서 다 펼쳐보자. 그럼 a제곱 분배법칙 쓰는 거지. 하나하나 곱해가지고 그럼 더하기 2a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7. 그럼 a제곱 더하기 2a 마이너스 35야. 요거 항이 3개짜리인 거 인수분해는 중학교 3학년 때 했던 거다. 곱해서 마이너스 35 더해서 플러스 2 되는 거. 뭐 있지? 그치. a 플러스 7, a 마이너스 5가 있어. 요게 끝일까? 아니지. 우리는 식에서 소문자 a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줘야 되겠지? A가 누구였어? 그치. 소문자 a제곱 더하기 3a였어. 그러면 대문자 a를 소문자 a에 관해서 이렇게 바꾸면 돼. 자, 쓰고 나서 한 번 더 확인. 여기 2차식, 2차식 더 인수분해 될 수 있는지 봐봐. 더 유리수로 더 쪼갤 수 있는지. 없지. 그래서 이게 끝이야. 답은 a제곱 더하기 3a 더하기 7, a제곱 더하기 3a 마이너스 5. 자, 2번도 보자. 2번 문제에서는 여기 x제곱 빼기 3x가 보이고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6x. 요 식을 잘 봐주면 사실은 이제 인수분해의 기본을 알고 있으면 바로 보이긴 해야 돼. 뭐냐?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6x 있지. 이 부분을 어떻게도 보면 돼. 마이너스 2로 묶었을 때 x제곱 빼기 3x로 보여야 되겠지. 자, 요렇게 앞에 거 그대로 한번 써보고 그럼 결국에는 요 식을 인수분해하는 문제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지. 공통인 부분을 어떻게 한다? 치환해서 나타낸다. 대문자 A라고 치환을 해볼게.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2a 빼기 8이지? 곱해서 마이너스 8 더해서 마이너스 2 되는 거 a 마이너스 4, a 더하기 2. 그럼 a가 원래는 x제곱 빼기 3x였지. 그러면 원래 x에 대한 식으로 다시 써주고 한 번 더 확인. 2차식 더 인수분해 될 수 있는지 확인해줘. 얘는 인수분해 되지. x-4, x 플러스 1. 얘도 인수분해 되지. x-1, x-2. 따라서 2번의 답은 x-4, x 더하기 1, x 빼기 1, x 빼기 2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자, 이제 3번으로 넘어가 볼게. 여기 좀 지우고.
자, 3번은 우리가 다항식 거의 처음 배울 때 했던 부분이거든. 무슨 얘기냐면 지금 1차식이 이렇게 4개의 곱으로 나타내져 있어. 요럴 때 1차식을 두 개 두 개 뽑아서 2차식으로 먼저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잖아. 어떤 기준으로 두 개 두 개 골랐지? 곱했을 때 x의 계수가 같아지도록. 그 얘기는 상수항의 합이 같아지도록. 그럼 여기 마이너스 1하고 누가 있을까? 그치, 여기 플러스 2. 요거 두 개 더하면 플러스 1이 되지. 마이너스 3과 플러스 4를 더해도 그치, 플러스 1이 되지. 자, 그러면 3번에서 식을 x 빼기 1, x 더하기 2, x 빼기 3, x 더하기 4 요 순서대로 쓰고 뒤에 더하기 24 빼먹지 말고 써야 되겠지? 자, 앞에서부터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X제곱 더하기 x 빼기 2가 되지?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도 곱하면 x제곱 더하기 x 빼기 12 요렇게 식이 되겠지. 자, 그럼 x제곱 더하기 x를 또 치환해주면 좋겠다. 공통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치환을 해줍시다. A라고 치환하면 a-2, a-12 더하기 24. 전개 a제곱 마이너스 14a 더하기 요거 곱하면 24지. 48이 되겠다. 곱해서 48 더해서 마이너스 14 되는 거는 a-6, a-8. 자, a가 누구였지? 그치, x제곱 더하기 x였지? 원래대로 x에 대한 식으로 원상복귀. 자, 끝난 게 아니지. 요거 인수분해 한 번 더 된다. x 더하기 3, x 빼기 2, x제곱 더하기 x 빼기 8. 답은 x 더하기 3, x 빼기 2, x제곱 더하기 x 빼기 8. 요렇게 할 수 있지. 여기도 정리 잘 하고 이제 밑에 문제 풀어보도록 하자. 자, 74번에 1번도 같이 해보자. 여기 x제곱 더하기 x를 공통인수로 나타내서 한번 인수분해 해봅시다. 1번은 그럼 어떻게 돼? A제곱 빼기 13a 더하기 36 곱해서 36 더해서 마이너스 13 되는 거 a-4, a-9. 자, a는 원상복귀 시켜줘야 되겠죠? 자, 요렇게 식을 쓰고 나서 더 이상 유리수 범위에서 할 수 없지? 이게 끝. 자, 2번도 해보자. 2번은 1차식 4개가 있네. 누구누구 먼저 곱해주면 될까? 상수항의 합이 같아지도록. 참 얘랑 얘 곱하고 걔부터 곱해볼게. 어떻게 되지? X제곱 더하기 3x 되지? 자, 그 다음 얘네 둘 곱하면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가 되지? 뒤에 마이너스 15. 자, 여기서 공통 부분 x제곱 더하기 3x가 보이네. A라고 치환. 그러면 자, 이렇게 치환이 되죠? 전개.
그럼 또 인수분해 할 수 있겠지? 어떻게 돼? A 더하기 5, a 마이너스 3. 원상복귀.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5, x제곱 더하기 3x 빼기 5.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지? 이게 끝. 3번 갑니다. 3번에서도 공통부분 찾아볼 건데 여기서는 1-2x, 1-2x가 공통으로 보이네. 자, 그러면 a-x제곱, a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4x 4제곱. 여기부터 쭉 전개해보자. 자, 그럼 a제곱 요렇게 요렇게 계산해주면 플러스 2ax제곱 되지? 그 다음 마이너스 3x 4제곱 더하기 4x 4제곱. 우선 동류항끼리는 정리를 해주면 a제곱 더하기 2ax제곱 더하기 x 4제곱. 요거 딱 보니까 완전 제곱식이야, 완전 제곱식. 항이 3개고 a제곱이고 얘는 x제곱의 제곱이고 2ax제곱은 어떻게 나오겠어? A와 x제곱의 제곱을 전개하면 나오지. 자, a가 누구였지? A는 1-2x였지? 자, 이렇게 쓰고 나니까 요 안에 있는 식 또 완전 제곱이야. 어떻게? x-1의 제곱. 요거에 제곱이 있는 거지. 요 제곱이 요 제곱이야. 그래서 얘는 지수법칙까지 써서 x 빼기 1의 4제곱 요렇게 되겠다. 4번도 바로 가봅시다. 4번. 4번은 딱 봤을 때는 공통 부분이 보이지는 않는데 여기서는 이 2차식이 1차식들로 각각 인수분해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우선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은 x 더하기 1, x 더하기 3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요 부분은 x 더하기 5, x 더하기 7로 인수분해가 되네. 그러면 1차식 4개로 쪼개놓고 한 번쯤 해볼 수 있지. 상수항의 합이 같아지는 애들끼리 묶어볼까? 그럼 얘랑 얘를 먼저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5, 그치? 그 다음에 얘랑 얘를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7 뒤에 더하기 15. 자, 그럼 여기서 x제곱 더하기 8x 요 부분을 또 치환할 수 있겠네. A 더하기 15, a 더하기 7. 그치? 그러면 또 전개해서 a제곱 더하기 22a 더하기 15 곱하기 7을 하면 105지. 105 더하기 15. 그러면 a제곱 더하기 22a 더하기 15 더하면 120이네. 120이면 10 곱하기 12 하면 120이고 두 개 더하면 20이다. 그럼 요거는 a 더하기 10, a 더하기 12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 근데 a가 누구였어? A는 x제곱 더하기 8x였어. 그러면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0 그리고 자리 없어서 잠깐 지울게. 다시 쓸게. 그럼 a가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0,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2. 아직 끝난 게 아니지? 조금 더 남았는지 봐야 돼. 곱해서 10 더해서 8 되는 거는 없고, 곱해서 12 더해서 8 되는 거는 있네. 자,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0, x 플러스 2, x 플러스 6 요렇게 있겠다. 이게 끝.